오늘의 점심 피자, 포테이토 피자. 오늘도 저는 얼큰한 순댓국. <laughs> 얘들아, 이거 어때? 이렇게 건진 거 어때?
그냥 건졌구나 싶어.
내 스타일로 말해줘. 내 스타일로. 이거 어때?
네? 멋져요?
<laughs> 왜 잠바를 안 벗고 먹어?
잠바를 안 벗고가 누구예요?
잠바를 왜?
잠바를 안 벗고. 나 외국말인 줄 알았잖아. <laughs> 잠바를 안 벗고.
응. 잠바를 안 벗고 잠바치노. 야, 근데 그 초콜릿 하나에 8만 원이란 게 난 믿기지 않는다.
요즘 시세는 좀 떨어졌을지도. 우리는 항상 뒷북 치잖아.
그치 그치. 지금 먹을 사람 다 먹었겠지?
그럼. 그렇지, 나도 먹어봤는데. Here you are. 와, 3만 원어치.
진짜 3만 원어치였다.
먹어보자.
쑥떡 같다, 쑥떡이야. 진짜 맛있다.
자, 진짜가 저기요?
와, 진짜 맛있다.
어디 갔어? 살도 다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는 밥 먹고 셋이서 검은 수녀들 보러 왔습니다. 그냥 부은 것 같은데 여기가 이렇게까지 안 붙거든. 쌍꺼풀이 풀려서 살짝 그 느낌 있지?
바다가 풀렸어.
사이플렉스.
아, 이걸로.
이뻐지겠네.
외국에서 안 쓸 것 같아.
새끼가 두 장인가?
내가 진짜 광고 들어온다 이거.
이거가?
너 무조건 해줘야 돼.
근데 고기 한 입도 못 먹었어. 너무 커가지고. 룬두부찌개.
오늘의 점심.
그렇게 그냥 타투 했으면 좋겠다.
너 지금 나 자극했다.
내가 언제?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선생님이 서비스로 몇 개 나와서 맨날 서비스로 준 콜라, 생콜라. 하나 시키자.
5시 가신대 요즘에.
아침?
내일부터 설 명절입니다. 이틀 쉬고 다시 출근해야 돼요. 그래서 이틀 동안 열심히 쉬어보러 갑니다. 거의 8일 동안 너무 피곤해가지고 영상도 정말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요. 숨 돌릴 틈이 생겼으니까 영상도 열심히 찍을 거고 3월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쉬엄쉬엄 집에서 편집하고 일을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인.
이게 얼마만에 드라마 보면서 흘리는 눈물이야? <laughs>
살아있어줘서 고맙고 내 죄를 덮어줘서 고마워. 이젠 돌봐주지 않아도 괜찮아.
오늘의 점심. 밥 좀 먹고 자다 보니까 하루가 다 갔습니다. 다행히 여기 그 다래끼처럼 이렇게 부어 올랐던 거는 괜찮아졌어요. 이제 가라앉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신 차리고 편집을 해줄 거고요. 오늘 일을 안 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꼭 해줘야 됩니다. 왜냐? 저 설 연휴에 바빠가지고 이틀밖에 못 쉬거든요. <laughs> 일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편집을 하고 누웠고요. 아, 쉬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오늘 행복한 하루를 보낸 거예요, 진짜로. 유튜브 좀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를 만나러 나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밥 먹고 카페 가가지고 수다를 또 옴팡지게 떨어볼 예정입니다. 히말라야 가려고 샀던 이 네파 등산화가 진짜 최애 운동화가 돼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카스 친구예요. <laughs> 야, 이거 사실 너 선물이야.
같이 밥을 먹으러 왔어요. 헉, 왜? 왜 이래?
그래서 영상 안 찍나 했어.
왜 이래? 무슨 일?
너 이거 뭔 줄 알았어?
그냥 네가 뭘 들고 왔구나.
이게 아니 원래 이런 거 들고 오면 너가 안에 뭐야?
네.
이러잖아.
어어어.
그래서 근데 안 물어보는 거야 오늘은.
아니 왜냐면 너가 너무 당당하게 여기 이거 스티커 뭐 붙였지? 막 이러고 하길래.
그래서 그 말할 때 나 순간 쫄렸어. 근데 너가 눈치챘을 수도 있는데 나는 너가 눈치 못 챘다고 확신해.
어.
넌 눈치가 <laughs> 그렇게 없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카톡으로 언질은 아니어도 약간 눈치채겠긴 해.
책?
아니 전혀 아니야. <laughs>
뭐지? 뭐야?
포장은 포기했어. 마우스.
마우스.
그래서 내가 마우스 너한테 몇 번 물어봤잖아.
야, 어, 난, 너 진짜 착하다.
아직 이거 잘 되냐. 소리내서 읽지만 마.
편지여도 <laughs> 대단하다.
야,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니? 오, 쩐다.
맨날 네가 나 뭐 잘 주는데 너 마우스는 맨날 그지 같은 다이소 마우스로 몇 년을 쓰니까 내가 그래서 맨날 물어봤잖아.
어, 착하다. 와, 내가
설마 고장나서 샀을까 봐. 내가 저거를 한 달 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몇 번씩 나도 다이소 마우스 살까? 너 아직도 멀쩡해? 막 이랬잖아.
그니까.
그래서 아, 눈치챘으려나 했는데 역시 절대 못.
감사합니다. 오늘 바로 이걸로 잘 쓰겠습니다. 오, 복 받을 거예요, 아가씨.
고마워요.
맛있겠다.
이 정도면 나도 윤학기 아니야? 선물 주기 전에. 아, 맛있다.
줄 거면은 키고 주는 게 낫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카페에 갈 것입니다. 오늘 매드포 갈릭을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어머, 왜 이렇게 청량해?
왠지 알아?
어, 뭐야? 왜?
나랑 같이 찍어서 그래.
아닌데? <laughs> 지독하다. 설날 당일에 이러고 있는 게 맨날.
<laughs> 아니 작년 설날에도 이러지 않았어?
그니까 매년 이러고 있는 게 지독해.
<laughs> 내년엔 기대해.
<laughs> 아, 올해 추석도 있잖아 또.
아, 맞네.
<laughs> 추석 당일에 만나? 카페 두 군데를 갔는데 거기가 너무 약간 뭐랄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카페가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스타벅스를 왔습니다. 오늘 진짜 맛있게 떠들어대가지고 제가 이거 같이 종이에다 적으면서 떠들라고 볼펜 두 자루 하고 종합장까지 챙겨왔고요. 이 볼펜은 두 개 다 선물 받은 건데 너무 귀엽죠? 이 바크콜 먹을 건데요. 이거를 처음에 얘가 알려줘가지고 먹게 됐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벅스 오면 맨날 거의 이거 먹고 있습니다.
몇 장이야?
한 6장 했었어. 오늘의 저녁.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퇴근하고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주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버스에서 친구 우연히 만나. 신기하게 여기 오는 버스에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근데 같이 밥 먹는 친구가 아니라 다른 친구 만나가지고 딱 오는 데까지 비슷해가지고 같이 왔고요. 이제 진짜 오늘 약속 있는 친구 만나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을 때 그냥 음식만 찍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심심해가지고 한번 녹음을 하면서 브리핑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찜이 나왔고요. 맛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회가 나왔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참치 어쩌고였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요것도 그 관자의 아기간? 전복튀김, 아 맛있었어요. 요거 진짜 맛있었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었어요. 요거는 무슨 초밥인지 모르겠지만 맛있었다. <laughs> 요거는 참치 뱃살이라 했던 것 같아요. 맛있었죠? 요거는 한치였나? 괜찮았어요. 요거 참치 등살이었던 것 같은데, 참치 등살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도화새우라고 했다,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초밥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최고, 내 베스트 방어구이. 고등어 봉초밥 맛있더라고요. 요거 장어인데 그냥 뭐 마무리로 깔끔하죠? 금태솥밥 미쳤잖아. 후토마키를 잠깐 줬습니다. 맛있었어요. 후토마키 맛있지. 금태솥밥, 나 탄수화물 한 장걸 미치죠. 아주 그냥. 친구랑 밥을 아주 너무 맛있게 먹고 돌아왔습니다. 먹고 카페도 갔다가 좀 걸었거든요. 걷다가 넘어졌어요. <laughs> 오늘 원래 눈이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눈이 갑자기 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크록스를 신고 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대차게 넘어졌습니다. 엉덩방아 찍고 넘어지면서 머리까지 딱 찍었는데 아예 아스팔트 바닥에 넘어진 건 아니고 약간 장판 같은 거 깔려있는 데라 해야 되나? 몰라, 바닥에 장판이 깔려있어요. 그걸 밟고 넘어져가지고 다치진 않았습니다. 등짝이 촉촉하고 깜짝 놀랐을 뿐. 어쨌든 오늘 하루 동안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먹고 친구랑 수다도 떨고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어제는 제가 영상 촬영을 좀 쉬었어요. 하루는 어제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 영상을 안 찍었는데 어제 하루 좀 리뷰하고 싶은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일단 어제가 명절의 마지막 날, 이제 저 명절에 일한다고 친구가 한 명이 놀러 온 거예요. 저는 이제 일하면서 친구랑 수다 떨고 제로콜라도 먹고 신나게 놀다가 이제 그 친구는 잠깐 가고, 그리고 또 저희 명절팸이라고 했거든요. 명절팸 친구들이 이제 저 원래 같이 명절에 놀아야 되는데 못 놀아가지고 음료수 사가지고 또 온 거예요, 교복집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교복집 좀 보여주고 이제 거기서 조금 토크 좀 하고 놀다가 이제 친구들 떠났고, 근데 친구들이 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퇴근하고 나서 아까 처음 놀러왔던 친구하고 다른 친구하고 또 합류해가지고 오락실에 갔어요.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게임이 있거든요. 지금 게임 중독 걸렸는데 바로 요 게임이에요. 요 게임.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오락실 가면은 대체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일본 게임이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재밌어요. 한 일주일 만에 한 3번 간 것 같아요. 그 게임하러. 그리고 게임 신나게 한 다음에 친구들 다 같이 맥도날드 갔어요. 맥도날드 환장 거리잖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새로 나온 할라피뇨 컵파치? 그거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할라피뇨가 들어서 은근 맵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맛있게 맥도날드도 부시고, 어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제가 이 기억을 영상에 담아놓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어제가. 오늘 친구랑 놀아서 좋았고 아무튼 되게 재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중국 과외도 했고요, 편집도 했고요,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정말 푹 쉬었다. 요즘에 일주일에 하루밖에 못 쉬니까 그냥 쉬는 날은 진짜 그냥 쉬고 있거든요. 오늘 푹 쉬었고요. 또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